여러분 반가워요. 저는 닥치고에서 그나마 똑똑한 담임선생님 똑딱이에요. 최근 인터넷 쇼핑 동영상 재생할 때 설치 프로그램이 많고 이용 절차도 너무 복잡해지고 모바일과 같은 최신 디바이스에서는 이용하지도 못하는 서비스가 많아지고 있어요. 크롬, 엣지 등을 제공하는 브라우저사에서는 플러그인 지원도 중단된대요. 에? 자, 그렇다면 이렇게 변화되는 인터넷 이용 환경에서 웹 이용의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자와 이용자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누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냥 내가 할 거야!
선생님 차야! 아, 선생님 차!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누가 형이야?
제가 형이요.
누가 동생이야?
제가 동생이요.
그럼 동생이 얘기해 볼까?
그럼 제가 할게요.
그래?
개발자는 단말기나 OS 같은 특정 브라우저에 상관없이 HTML5 같은 웹 표준 기술을 이용하여 웹사이트를 개발해야 합니다.
맞아요.
선생님, 이용자들도 웹 표준 기술로 개발된 최신 웹 브라우저를 다운받아서 사용해야 합니다.
맞아요. 개발자와 이용자가 모두 웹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한다면 이용자는 모바일에서도 노트북 PC와 같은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요. 편리한 인터넷 쇼핑, 간편한 결제, 그리고 쉬운 동영상 재생을 할 수 있답니다.
선생님, 최신 브라우저는 어디서 업그레이드 하면 되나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www.koreahtml5.kr로 접속하면 최신 브라우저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최신 웹 표준에 대한 내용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푸짐한 경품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나나나나나나.